어떻게 보면 회피하기 위해서 지금까지는 레벨 투로 규정을 하고 있지만 사실상 거의 레벨 파이브 어느 지역에 가서도 주행할 수 있는, 물론 안전이 아직까지는 완, 완벽하게 답보되진 않지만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다 보니까 더 좋은 평가를 얻을 수밖에 없는 기술이거든요.
예.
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어, 이런 로보택시를 선보이고 에프에스디를 홍보하는 효과도 좀 있지 않았을까, 뭐 그런 생각을
음.
중국 시장을 겨냥했다?
합니다. 네. 그러니까 원래 로보택시 이 unveil 이벤트가 팔월 팔일이었어요.
음.
근데 저희가 팔팔 하면은 딱 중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숫자잖아요.
예.
그러니까 그때 사실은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아마 뭐 디자인 수정이니, 그리고 제가 또 그림으로 소개해드리고
음.
음, 좀 늦어졌군요.
싶은 게, 네, 네, 네.
그림을 몇 가지 볼까요? 저희 참 못 봤으니까. 네.
어, 여기 보이는 이제 로보밴이라고 하는, 네, 이, 네.
아, 저런 것도 디자인이 나왔구나.
근데 사실 이 로보밴 같은 경우에는 뭐 갑론을박이 있지만 약간 컨셉 디자인에 가까운 것 같아요.
음.
그리고 실제로 그 수석, 어, 홀츠하우젠이라고 하는 이제 전체 디자인을 <laughs> 사이버 트럭도 디자인하고 이제 사이버 캡도 디자인 굉장히 어, 실력이 있는 디자이너인데 어, 그 인터뷰를 하니까 뭐 수 며칠 안에 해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예. 음.
그러니까 굉장히 <laughs>
음.
<laughs>
사실은 이 이벤트에 맞춰서 빨리 하고 싶은데 급박하게 해놓은 것 같긴 해요.
예.
근데 그 모빌리티 시장 연구하시는 분들은 대다수 이제 테슬라에서 다음 차종으로 이런 밴 형태도 나올 거다라고 예상을 했어요. 왜냐하면 아까 그 사이버캡의 비용이, 제가 또 다른 화면을 좀 보여드릴 텐데, 네, 왔다 갔다 해서 죄송합니다.
음.
사이버캡의 비용이 지금 일반적인 택시가 미국에서 마일당 이동을 하면 최소 한 이 달러 정도 비용인데
음.
예.
그 사이버캡은 어, 영 점 이 불 정도에 하겠다 그랬어요. 마일 이동하는 데 드는 비용이. 그러니까
이게 가능해요? 왜 사람이 없어서.
그렇죠.
인건비 없으니까.
예. 그러니까 택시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사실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가 그 사람의 비용이거든요.
어.
근데 그걸 걷어내고 나면 사실상 이제 어 엄청 칠십 퍼센트 가까이 이제 비용 절감할 수 있다는 거죠.
예.
그래서 세금을 포함하더라도 영 점 삼사 불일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건 뭐 이제 그때 가봐야겠지만, 그래서 로-, 사이버 캡으로만 해도 이 인승이다 보니까 어, 저 정도 저렴하게 할 수 있는데, 그러면은 뭐 프로님들도 예를 들어서 어, 내가 회사로 가, 가고 싶은데 가격에 차별이 없다 그러면 어떤 교통수단이 제일 편리하신가요?
음. 음. 음.
지하철, 버스,
에이,
아 아
택시?
나 혼, 나 혼자 그냥
그건 그 택시죠.
당연히 택시잖아요.
잃어버리는 게
아 그 그
<laughs>
최고지.
그거죠.
그렇잖아요.
그럼.
그래서 어, 지하철, 버스 가격에 택시, point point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사이버캡의 장점이라는 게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엄청난 비즈니스가 될 수가 있는 거고, 아까 보여드렸던 사이버밴은 경로를 공유하잖아요.
어.
그러니까 여러 명이 비슷한 경로를 가는 건데 경로를 고-, 공유를 하지만 한 십에서 이십 인승 사이면 크게 이제 지금의 버스처럼 막 돌아서 가진 않는다는 거죠.
음.
내가 원, 네.
딱 그 승객들에게 최적화된 코스로 가겠죠.
최저, 그쵸.
음.
그래서 아이티 기술로, 어, 공유 경로가 상당히 겹치는 승객들을 태워서 이동 거리를 최대한 포인트 포인트로 접근시켜줄 수 있는 서비스를 할 수 있다는 차원에서 그런 밴의 형태는 더 저렴하게 서비스를 해줄 수 있을 거고요.
음. 질, 질문 있습니다.
네.
근데 말씀하신 게 다 되려면 어?
다 물어보세요 지금. 한, 옆에서 한숨을 푹 쉬면서.
어, <laughs> 그 이해되면 규제 당국에서 그걸 다 허가를 해줘야
<laughs>
네.
되잖아요.
음.
근데 아무리 그 우리는 자율주행 기술이 다 잘 됐어라고 하더라도 허가를 해줘야 되는데 뭐 트럼프가 되면 모를까.
네. 네.
<laughs> 만약 트럼프가 안 되면 더 안 해줄 것 같은데 지금 분위기는.
네.
근데 저게 테슬라만 준비가 된다고 해서 과연 되는 문제인가.
네.
그러니까 이거, 이거는 괜찮아요.
맞습니다.
뭐 이렇게 이렇게 그냥 자유롭게 하세요라고 정부 당국에서 해줘야 되는데 그런 문제는 어, 없어요?
네. 그러니까 이게 저도 테슬라의 기술을 굉장히 감탄하면서 보면서도 어, 양면을 다 봐야 할 것은 기술적으로는 완성도 높은 것을 인정 다들 하죠.
예. 음.
그리고 지금 실제 십일 점 오 점 육 이런 버전들 타보면 거의 개입 없이 뭐 도시간 이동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어, 완전에 가까운 자율주행들을 하고 있어요.
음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마음을 놓을 수는 없는 거예요. <laughs> 차를 탔지만 나는 테슬라를 신뢰하지만 어느 순간 사고를 날 수, 사고가 날 수 있다는 불안감조차 사라지진 않을 거잖아요.
네. 예.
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게 규제 영역에서는 허가를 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고, 실제로 그러기 때문에 웨이모는 지금 굉장히 잘 해내고 규제를 잘 돌파해서 해내고 있다고 보여지는 반면에 어, 지엠의 크루즈라는 자회사가 있었는데 크루즈는 이제 어, 사망사고 한 건을 일으키고 나서 사실상 뭐 거의 퇴출에 가까운 <laughs> 지금 정지를 맞고 있어요.
음. 음.
그러니까 이런 그 사, 사고 위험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, 게다가 우리는 사람이 사고 낸 거는 사람에게 책임을 지, 지게 되고 뭐 이제 뭐 대가를 치르게 하면 되지만, 사실 이 로보택시라는 거는 제조사 책임을 물기에는 굉장히 복잡한 <laughs>
지면 되는데. 음. 음.
음.
그 설계가 필요한 거거든요. 그래서 보험도 따라와 줘야 되고 법규나 제도도 따라와 줘야 되고 그런 상황에 대한 판단을 누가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인프라가 어떻게 보면 지금 안 갖춰져 있는 상태잖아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테슬라의 기술이 굉장히 높다고 하더라도 이 규제 장벽은 어쨌든 넘는 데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거다.
음.
그래서 기술이 지금보다 더 완성도가 높아지더라도 어, 그 일론 머스크도 지금 이렇게 섣불리 얘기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러니까 이십오 년부터 에프에스디 unsupervised를 풀겠다 얘기를 했지만 그게 실제로 될지는 아직 두고 봐야 할 상황이고, 그게 쉽지만은 않다는 거는 다들 알고 있을 겁니다.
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예.
여전히 예.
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들도 어떻게 보면 조금 어, 부정적인 시각도 있을 수 있었던 걸로 좀 보여집니다.
중국의 자동차 회사들은 리얼 자율주행을 하고 있어요? 중국이 많이 한다고 하던데.
네, 사실상 뭐 우리가 테슬라 웨이모 어, 노, 논하고 나면 어, 중국 차들의 수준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추격해 가고 있다는 평가들이 있어요.
음.
그래서 보시면 중국의 현재 뭐 우리가 아는 어, 그 스타트업 삼 대장이라고 하잖아요.
음.
그래서 니오, 샤오펑, 리오토 같은 경우에도 이미 사실 테슬라를 따라
예.